이 차량은 이천십일에 십이각자 아반떼 엠디 프리미어 차량입니다. 차량을 한번 볼게요. 어, 범퍼는 뭐 이런데 이제 차주, 뭐 차주분께서 이렇게 다 라카로, 어, 손수 칠해 놓으셨습니다. 전면부에는 로드킬의 흔적이 많이 있고요. 이게 차라리 그냥 <laughs> 두면 좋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다 라카로 칠해 놓으셔가지고 바닥 부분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건 차라리 그냥 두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저희 수출 입장에서는 그냥 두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이런 것들도 막 다 흐른 거, 아, 이런 것들, 아, 바이어들이 굉장히 싫어합니다. 자, 전면부는 깔끔하고요. 범퍼 빼고는 보네트 깔끔하고 전면부 유리 파손 없습니다. 측면 한번 볼게요. 음, 측면도, 어, 깔끔하네요. 깔끔하고요. 이제 뭐 이런 부분들 <clears throat> 측면 이렇게, 어, 휀다에서 이제 긁혀가지고, 어, 여기 부분 있고요. 여기는 표현이 안 되지만 여기 쑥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저기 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스텝 부분, 음, 스텝 부분 이렇게 뭐 보도블록 같은 걸 박으면서, 어, 찌그러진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스텝 한번 볼게요. 이런 데도 이렇게 뭐 콕 찍혀 있고. 자, 뭐 스텝 깔끔하죠. 어, 이 차량은, 어, 차주분께서 맨 처음에 <clears throat> 그냥 깨끗하다고, 어, 올려주셨다가 이제 제가 상세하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니까, 음, 어느 정도 조율이 돼가지고, 어, 제가 구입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. 이런 거 범퍼들 이렇게 쭉, 이런 건 상관없어요. 이런 거는 뭐 이천일 년인데 뭐 이 정도 스크래치 안 하면 뭐 차가 아니죠. 음, 괜찮습니다. 저는. 아, 괜찮고요. 뭐 트렁크 쪽도 별 이상은 없습니다. 별 이상 없고요. 깔끔하고요. 뭐 이런 데도 좀 푹 들어가긴 했지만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반대편 측면을 보면은, 음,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. 뭐 굳이 뭐 보자면 이런 곳, <clears throat> 이런데 이렇게 스텝에 움푹인데 이거를 이제 또 라카로 칠해 놓으셨어요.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아요. 이런 건 뭐 상관없고 이렇게 푹 들어가면서 라카로 칠해 놓으셨죠. 이제 여기 아마 도색이 벗겨져서 라카를 칠하지 않았을까, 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주 괜찮고요. 뭐지? 어, 이게 무슨 잎사귀. 어, 이 뭐죠? 어. 아, 아무것도 아니네요. 아이, 더워. 음, 뭐, 차량, 뭐 여성분이 탔던 것 같아요. 어, 이 국방지가 분홍색인 걸 보니까 여성분이 운전을 하지 않았나, 어, 뭐 생각이 들고, 일단 타이어는 거의 뭐 제로입니다. 제로. 타이어는 뭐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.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, 이천십일 년에 십이각자인데 차주분께서 아주 타이어를 정말 정말 알뜰하게, 어, 알뜰하게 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본넷을 열어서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.
음, 어, 오늘 날씨가 오늘도 정말 덥습니다. 이제 완연한 여름이에요. 부인할 수가 없네. 자, 본네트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요. 음, 그렇다면 아, 이 본네트는 오리지널이구나, 그걸 알 수가 있고, 이제 본네트 탈부착을 볼게요. 음, 본네트 탈부착은 전혀 없습니다. 깔끔하고요. 음, 이쪽도 본네트 탈부착은 음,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. 음, 여기 휀다는 탈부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나사들이 어, 다 탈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깨끗하네요. 음, 이쪽은 깨끗하고요. 음, 이쪽은 깨끗합니다. 전판도 뭐 이상이 없고요. 음, 그냥 휀다 하나, 음, 휀다 하나 갈린 정도, 뭐 그 정도 볼 수 있겠네요. 음, 예, 전면 사고는 없고 뭐 깔끔하네요. 이천십일 년이니까 더 이상 뭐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. 사실 막 이제 뭐 갓, 음, 칠 년, 음, 육 년 탄 차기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을 수가 없죠. 뒤에 후미 트렁크 열어서 한번 볼게요. 이게 항상 <clears throat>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실 때 잘 보내줘야 합니다. 은폐하고 엄폐하면은 그 말로는 서로 좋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거는 차주분께서 돈을 빼주셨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구입할 수 있었죠. 자, 요런 데 보면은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요런 데도, 음, 요런 데도 다 스팟 자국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렇게 스팟 자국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음, 이렇게 전혀 이상 없습니다. 트렁크 한번 볼게요. 어, 트렁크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음, 어디 뭐 볼트 클린 자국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뭐지 이게? <clears throat> 오? 뭐지 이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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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정. 아, 순정 아반떼. 오, 이게 좀 돈이 되나? 나 순정 아반떼 그 액정이 들어있네요. 오디오, 오디오 액정. 아, 이게 뭐 별로 가치가 있겠습니까? 근데 어, 여기 무슨 스피커도 있고요. 어, 어쨌든 득템이네요. 뭐 바이어한테, 바이어들이 안 사죠, 근데 <laughs> 바이어들이 내비를 개조하고서 가기 때문에. 어, 일단은 백 판넬은 음, 전혀 작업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고요. 음, 깨끗합니다. 후면도 깨끗하고요. 탑승해서 음, 몇 가지 더 체크를 해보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천십일이라고 적혀있죠? 이천십일이라고 적혀있고, 이 밑에 보면은 씨유, 씨유 이사칠 일구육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여기 C가 이천십이 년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차는 이천십일 년에 십이 각자 차량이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. 형식은 십이 년 형식이 되는 거죠. 뭐지?
어, 이거 뭐지? 자, 일단은 음, 일단 뭐 실내는 깨끗하고요. 실내에서는 이제 달콤한, 음, 달콤한 달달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어, 어, 매뉴얼이 있고요. 매뉴얼을 보통 이제 여기다 놓는데 저기다 놓으셨네. 자, 이제 옮겨놓을게요. 매뉴얼을 옮겨놓고. 뭐 없네요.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어, 가죽 시트 들어있고요. 어, 실내는 상태가 괜찮네. 오, 저 뭐지? 아, 뭐 냄새나는, 냄새나는 것 같아요. 냄새나는 것 같고, 여기 썬루프 순정이 달려 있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아우, 더워. 와, 정말 덥습니다. 와, 이 체감 온도가 한 오십 도 돼요. 정말 무더운 날씨입니다. 여기 뭐 이게 사진 앱에 이제 <clears throat> 장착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사진 앱에 필요한 뭐 메모리 같은 거 넣는 게 있고요. 프로토 에어컨 달려 있고, 키로수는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네요. 음, 좀 많이 탔죠. 아주 제가 아주 좋아하는 꿀 키로수입니다. 아니나 다를까 이 핸들 상태는 굉장히 안 좋아요. 또 이게, 어, 이게, 에이, 뭐지 이게? 와, 이거를, 와, 이게 핸들 상태가 엠디가 정말 핸들이 제대로 된 걸 제가 못 봤어요. 와, 이거는 좀, 얘는 뭐 검은 거, 뭐 타르 같은 게 이렇게 한 바가지 묻어있네. 여기도 다 이제 그런 걸로 다 땜빵을 해 놓으셨어요. 와우. 아, 어, 괜찮습니다. 음, 뭐 괜찮고요. 추가적으로 어디 뭐, 이건 돈 냄새가 안 나는 차예요. 딱 보면은 깨끗합니다. 냄새가 안 나고, 뭐 제가 좋아하는 접이식 밀러 옵션이 있고요. 원래 이 접이식 밀러 옵션, 이 접이식 밀러 이 버튼에 이 밀러 그림이 있어야 되는데, 이런 것들은 이제 운-, 운행을 많이 하게 되면 이렇게 없어진다고요, 보통. 그러니까 저희는 사진을 볼 때 이런 버튼만 봐도, 아, 그, 저 운행이 어떻고 차량 컨디션이 어떻구나, 그런 걸 대충 알 수가 있는 거죠. 짬이 되기 때문에. 음, 스마트 키 있고요. 옵션은 프리미엄입니다. 자, 시동 끄고요. 어쨌든 차주와의 조율을 통해서, 음, 어느 정도 감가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매입할 수 있었던 차량이고요. 정확히, 제발 정확히 좀 <laughs> 정확한 사진, 정확한 정보, 그러면, 음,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이천십에 십이 각자 아반떼 엠디였고요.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. 이런 차 나오면 저에게 좀 연락주세요.